뭘 이렇게 재밌어?
은유야 던져. 던져줘. 아, 맛있게 먹어. 아, 밥 먹는다, 우리. 응, 봤어? 또 은유가 던져.
오리밥은 안 샀는데, 우리? 다 양 먹이, 양 밥 놔줬잖아.
응. 은유 먹는 거 봤어? 또 줄 거야?
우리 얌얌 먹고 있지?
응. 응, 은유가 또 줘. 손 넣어서 줘. 줘. 쟤네끼리 싸운다. 우리들 밥 잘 먹네. 응, 응. 엄마가 던져줄게. 주워줄게. 응, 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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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, 던져. 응, 오리 줘. 응. 됐어. 오리 줘, 오리 줘. 줘. 밥 잘 먹는다. 응, 은유. 여기 놔줄게, 엄마가.
자, 이제 엄마
은유가 줘.
아빠 손.
응, 줘, 줘. 은유가 줘.
엄마 어디지?
은유가 줘. 우리야, 밥 먹어. 응, 줘. 엄청 빨라.
응.
또 줘. 줘. 응, 또 줄 거야.
아이고, 손이 빠르다.
오리들 좋겠네.
은유, 손은 눈보다 빠르다.
응, 응, 응.
타짜 베이비.
엄마 주워줄게, 주워줄게. 주워줄게. 은유는 줘. 밥 줘. 코코몽 거기서 키즈 카페에서 좀 놀리자. 지금 들어가서. 응, 줘.
나다.
응, 오리야. 여기, 여기.
<laughs> 소문났다. 애들 온다.
맛집이라고 소문났어요.
좀 던지기 시작하니까 소문나서 막 달려들어, 오리들이. 야, 이번에도 소문 한번 내봐, 은유야.
음, 우와.
우와, 박수, 박수! 맛집 사장님.
그쵸?
이야. 하사아노라 느낌이야. 그치? 양손으로 하사아노라. 은유야, 아빠가 마지막 피날레로 한 주먹만 던져볼게. 아유, 진짜. 은유야, 이거 봐봐. 은유야, 이거 봐봐. 샤!
응, 응, 응. 온다. 또 은유한테 온다. 응,
가자, 이제.
응, 응.
내일 줘야 돼.
응. 내일 또 주자, 은유야. 응. 또 은유가 주고 끝내자.
오리밥이 3,000원이라 너무 비싸.
비싸, 은유.
과자보다 더 비싸다, 은유야.
응.
가자.
내일 또 주자.
가자. 아꼈다 내일 주자. 마지막으로 한번 주고 끝내. 자, 줘. 오리 줘.
우리들 주자마자 바로바로 먹으니까.
마지막 거 던져줘야지.
<laughs>
안녕, 오리들. 안녕. 가기 싫어?
아직 손에 있어.